안녕하세요, 낚시또가입니다. 오늘 구월 육일 다섯 시 오십 분이네요. 부사방조제로 쭈꾸미 낚시 왔습니다. 요즘에 조황이 좀 안 좋은 것 같고 어제 낮에 잠깐 왔을 때 쭈꾸미가 잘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아침에 어떤지 한번 나와봤습니다. 잠깐 한 두 시간 정도 여기서 하고 이따가 새로운 포인트 좀 한번 가보려고 생각했던 데가 있어서 한번 가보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두레박에 물부터 채워야죠. 그렇죠. 아, 이거 넣기 편하게 만들어 놓고 안 가져왔네. 아, 진짜. 어, 오늘은 에기 사이즈도 좀 줄이고 봉돌 사이즈도 좀 줄였어요. 자, 핑크부터 남잔 핑크. 자, 시작하겠습니다. 캐스팅. 어, 아직 만조가 되려면 어, 오늘 만조는 일곱 시거든요. 한 시간 정도 물이 더 불어야 됩니다. 자, 첫 캐스팅 신중하게, 그냥 신중하게 할 거야. 잡아버릴 거야. 다, 다 잡아버릴 거야. 왜 이렇게 안 타? 어, 첫 번째 캐스팅에서 안 나왔어요. 어따, 아침인데 전배들이 없는 거 보니까 수상하죠. 조황이 떨어진다는 거죠 이제. 오케이, 왔습니다. 하나. 첫수 올라왔습니다. 두 번째 캐스팅만에 첫수 왔어요. 사이즈는 작아요. 콧물 있네, 콧물. 쭈거미라고 하더라고요. 쭈거미. 쭈거미 사이즈 하나 나왔습니다. 자, 또 왔습니다. 한 마리 더 왔습니다. 어, 오늘은 중앙에서 조금 어, 더 왔어요. 다른 쪽으로 왔고, 사이즈 <laughs> 바닥 빨리 찍어주고요. 아까 오십일 분에 시작 내려온 것 같은데 지금 여섯 시 일 분이네요. 십 분에 두 마리. 긴가민가 한 거 챘더니 물고 놀고 있었나 봐요, 이놈들. 사 호까지 쓸 필요가 없고 삼 호만 써도 충분하고요. 오케이, 하나 더 왔습니다. 아이고, 날라오네, 날라와. 어, 풀링 된 다음에 바로 먹었어요.
또 왔습니다. 자, 쭈꾸미 낚시 잘하는 진짜 팁 하나 알려드릴까요? 낚시하면서 옆에 사람 보면은 그날 낚, 낚시는 망치는 거예요. 옆 조사님들 낚시하는 거 보다가 어? 올리네? 하면은 내 마음이 급해집니다. 그러다 보면은 뭐 어떤 대상 어종이든 마음이 급해지면 고기를 잡기가 참 어려워요. 내 패턴을 완전히 익힌 다음에 옆에 조사님들도 한번 한 번씩 바라보시고 어, 조바심이 나면 안 되거든요. 낚시 와서 옆에 사람은 잡는데 나는 왜 못 잡지 하면은 그날은 내 패턴을 찾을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 패턴을 찾아놓고 그 다음에 주변 분들을 보면서 조황도 좀 보고 여유를 좀 찾아보시는 게 좋죠. 너만 사랑. 또 왔어요. 오늘 액션은 빠르게 주고 있어요. 스테이 시간을 뭐 많이는 주고 있지 않아요. 왜 그러냐면 액션 준 다음에 바로 올라타는 것 같아. 기다리기보다는 액션, 액션 후에 올라타게끔 반응을 그런 식으로 살펴보고 있습니다. 지난 날이 서로 자꾸 눈물이 나는 너만을 어, 맞습니다. 음, 아, 배 멋있다. 지금 이십 분 정도 됐는데 이십 분 정도 됐는데 이만큼 잡았어. 어, 이따 오후에는, 아, 오후가 아니죠. 지금 여기서 두 시간 하고 와이프랑 같이 쭈꾸미 포인트 새로운데 한번 가볼 거예요. 액션을 엄청 따박따박 주고 있거든요. 잘잘하게. 액션을 상당히 잘잘하게 주고 있습니다. 아, 재밌다. 아유, 쫀득거려. 아이고. 왔어요. 이건 조금 사이즈가 된다. 아, 왔어요. 다리가 이렇게 약해서 떨어져요. 씹으면서 해야죠. 씹으면서. 왔어요. 바닥 찍은 다음에 바로 올라탔어. 자, 딱 오십일 분이네요. 아까 다섯 시 오십일 분에 낚시 시작했거든요. 낚시 시작하고 지금 일곱 시 오십일 분이네요.
딱 두 시간 동안 낚시했습니다. 집에 가서 와이프 데리고 오늘 새로운 곳 가서 꼭 와이프 마수, 쭈꾸미 마수 시켜줘야 합니다. 오늘 두 시간의 결과물, 두 시간의 결과물이네요. 오늘 콧물 사이즈가 많아서 양은 그렇게 많이 안 되는데 마리수는 그래도 삼십 마리 정도는 한 것 같은데. 자, 쭈꾸미가 진짜 작네, 진짜 작아. 칠, 오, 딱 크다. 십일, 십육, 사, 이십육, 네, 스물여섯 마리. 부사호에서 낚시 끝내고 어, 와이프랑 같이 어, 새로운 쭈꾸미 포인트 좀 한번 가보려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 싱한 거 잡아서 어, 점심에 라면 끓여 먹을 정도로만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낚시방 좀 들려서 채비 몇 개만 사서 갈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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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땡겼나?
자, 이동할게요. 여기 꽝이에요, 꽝. 작년에 분명히 쭈꾸미 확인했는데 오늘은 확인을 못했어요. 오후 조황은 또 어떨지. 자, 부사호로 가겠습니다. 지금 어 부사호로 다시 왔어요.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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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그런 느낌인기라. 우리 라면 못 먹는 거 아니냐? 그냥 라면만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설마? 놓는 타이밍이 앞으로 보내랬잖아. 지금 대를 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야? 줄을, 줄을 감을 거면 줄만 감고. 또 그런다. 뒤로 안 보냈어. 냉라면 먹는 거 아니야 이거? 그렇지, 그렇지. <laughs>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야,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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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대 세우고 천천히. <laughs> 천천히, 천천히. <laughs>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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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이쪽으로, 이쪽으로. 사진 찍어줄게. 잠깐만. 야, 야, 잠깐만. 도망가면 안 돼. 잠깐만, 잠깐만. 야, 아씨, 못 주워? 못 주워? 아, 자, 주워 있다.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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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꾸 그대로 있어 너. 야, 씨.
우와, 우와, 나 줘봐. 내 들고 있을게. 어떻게 들고 있어야 돼? 그냥.
팔 빼, 앞쪽으로, 내 쪽으로. 내 마리는 잡아야지.
네 마리. 네 마리 쭈꾸미 네 마리 넣을게요. 요거 큰 게 와이프가, 이게 큰 게 와이프가 잡았나? 제일 큰 게 와이프가 잡은 걸 거예요. 제가 세 마리 잡고. 이 오뎅 오랜만이다. 내일은 매콤 쭈꾸미 볶음 한번 해 먹어볼게요. 뱀 떨어지는 거 아니지? 부드러운 가을 쭈꾸미. 이거 와이프가 잡은 거네요. 제일 큰 거. 와, 진짜 맛있다. 내일 쭈꾸미 볶음 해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다 햄밖에 없네. 고기도 있구나.
야, 단둘이 이렇게 나와서 오랜만에 먹는다, 그치?
어.
뜨거워서 국물을 못 먹네. 아, 나 안 먹어도 돼. 나?
마셔버려야지 그냥 밥 말아가지고. 아, 배고프니까 진짜 맛있네. 와, 쭈꾸미 넣어서 맛있는 게 아니라 배고파서 맛있는 거야. 자, 먹었으면은 먹은 건 쓰레기 잘 챙겨서 집에 가서 버리, 집에 가서 분리수거해서 버리면 되죠. 아름다운 사람이 머문 자리는 깨끗하다? 마, 맞나? <laughs> 낚시 끝나고 집에 가는 길에 조용한 바닷가에 와서 라면 좀 먹었는데요. 오늘 많이 잡고 못 잡고 뭐 떠나서 와이프가 쭈꾸미 낚시를 처음 하면서 성공을 했기 때문에 이제 또 와이프의 쭈, 쭈낚 인생이 시작되지 않았나. 그래서 오늘은 뭐 새로운 포인트 가서도 꽝, 꽝도 쳤지만 어느 때보다도 재밌는 낚시 했던 것 같아요. 쭈꾸미 잡아서 내일은 매콤 쭈꾸미 볶음 한번 해 먹어 볼게요. 제가 요리를 잘하거든요. 매콤, 매콤, 매콤 쭈꾸미 볶음 한번 내일은 해먹, 해먹던지 생으로 먹던지 튀겨 먹던지 볶아 먹던지 아무튼 오늘 낚시는 여기서 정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